반갑습니다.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년 뱀띠 선생님들은 날카로운 통찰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치밀한 전략으로 가정을 지키고 이웃을 선도해 오셨습니다. 큰 자랑 없이 약속을 성실히 지키고 가족의 따뜻한 등불이 되어 오셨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바라는 소망 한 줄을 남겨주세요. 매일 새벽 그 소망을 마음에 품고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구월의 전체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두 흐름으로 나뉩니다. 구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을사년 갑신월로 갑목의 생장 기운과 신금의 예리한 질서가 조화를 이룹니다. 을사생의 바탕은 목의 유연성과 화의 열정이 어우러져 전략성과 추진력이 돋보입니다. 초중반에는 갑목이 뱀띠의 화 기운을 북돋워 새로운 시도를 자극하고 신금이 금의 힘을 강화해 불필요한 요소를 정리하게 합니다. 이 시기는 아이디어 창출, 구조 재편, 관계 정비와 같은 변화의 흐름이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금과 목의 마찰로 말이 날카로워지거나 일정이 빡빡해질 수 있으니 대화는 한 박자 늦추고 일정의 여유를 두세요. 구월 이십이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을사년 을유월로 유금의 규율이 강해지며 마무리가 단단해집니다. 유금은 숫자와 문서의 힘을 키워 뱀띠의 판단을 명확히 하고 을목은 시작의 기운을 살려 결실을 깔끔히 맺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달은 초중반에 계획과 가지치기를 하고 후반에 계약과 기록을 확정하는 두 단계로 운영하세요. 을사의 목화 조합은 변화 속에서 전략을 발휘하니 새로운 일보다는 진행 중인 일의 완성도를 높이면 결과가 단단합니다. 집안 기운은 현관과 거실을 깔끔히 정리하고 은빛과 붉은 포인트를 살짝 더해 금과 화의 조화를 부드럽게 맞추세요. 재물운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갑신월에는 신금이 을사의 목을 도와 계산의 정밀함을 높이고 갑목이 새로운 지출을 자극하니 불필요한 비용을 과감히 줄이고 소규모 시도만 허용하세요. 요금제 재검토, 카드 연회비, 중복보험, 자동 구독 서비스를 먼저 정리하세요. 큰 지출이나 계약은 초안을 준비하되 서명은 후반으로 미루세요. 이십이일부터 말일까지 을유월에는 금의 규율이 강해져 협상과 문서 작업이 수월합니다. 계약 갱신, 임대차 조정, 가격 협상, 세무 확인에 유리하니 이 시기에 마무리하세요. 현금 비중을 약간 늘려 안정감을 유지하고 투자에서는 공격보다 수비 중심으로 분할 접근하세요. 새로운 종목이나 사업은 소액으로 테스트하고 기존 자산은 목표가와 손절선을 메모해 책상에 두세요. 금은 기록을 선호하니 거래 내역, 영수증, 합의 사항을 반드시 문서로 보관하세요. 건강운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갑신월의 금과 목 긴장은 근육과 관절의 뻐근함을 유발하고 신금의 건조함이 호흡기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는 물을 자주 마시고 어깨와 등 부위를 부드럽게 푸는 스트레칭을 매일 하세요. 한낮의 과도한 활동은 피로를 키우니 주요 업무는 아침이나 저녁에 배치하세요. 이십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유금의 수축 기운이 피부와 관절의 건조함을 부각시킬 수 있으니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목과 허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세요. 수면 시간을 일정히 고정하고 미뤄온 건강검진, 치과, 안과 예약을 유금 기간에 잡아 실행하세요. 금의 달에 기록한 건강 약속은 이행률이 높습니다. 귀인 운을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복을 불러오는 띠는 소띠, 닭띠, 용띠입니다. 뱀, 소, 닭은 삼합을 이루어 전략, 안정감, 추진력이 조화를 이룹니다. 갑신월에는 신금이 소띠의 꼼꼼한 실행력을 돋보이게 하고 닭띠의 정직함이 화의 열정을 부드럽게 뒷받침합니다. 용띠와는 합의 기운으로 실무와 비용을 현실적으로 조율합니다. 을유월에는 유금의 문서력이 규정과 제도 형태의 귀인을 불러옵니다. 은행 직원, 관공서 담당자, 의료 코디네이터, 학교 행정 직원 같은 숫자와 규칙을 다루는 이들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잡고 목표와 마감일, 필요 서류를 체크리스트로 정리하세요. 단정한 옷차림과 금속 소품은 신뢰를 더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띠는 돼지띠, 호랑이띠, 양띠입니다. 뱀과 돼지는 충돌로 감정이 격해지고 뱀과 호랑이는 사소한 오해가 오래 남으며 뱀과 양은 책임 경계가 모호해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들과는 돈거래, 보증, 공동명의, 공동창업을 피하세요. 부득이 협업해야 한다면 금액, 기간, 역할을 문서로 명확히 하고 대면보다 서면 중심으로 진행하세요. 시간은 한낮에 뜨거운 때를 피하고 이른 아침이나 저녁을 선택하세요. 오행의 상생과 상극을 활용하면 귀인은 사람, 규칙, 기록의 모습으로 선생님을 도울 것입니다. 사업과 직장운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갑신월에는 기획과 정리 작업이 핵심입니다. 조직 구조와 동선을 재정비하고 수익성이 낮은 항목과 불필요한 공정을 과감히 줄이세요. 내부 문서의 제목과 버전을 체계화하고 보고서는 핵심 내용을 세 줄로 앞에 배치하세요. 납품, 견적, 기준은 숫자로 명확히 정리하세요. 이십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을유월에는 문서와 계약의 질을 높이세요. 약관, 계약서, 가격표, 상품 이미지를 깔끔히 정돈하고 결제 전 영수증 문구를 따뜻하고 명확하게 바꾸세요. 자영업자는 단골 재방문 전략으로 매출을 지키세요. 묶음 상품, 재구매 쿠폰, 예약 할인, 체험용 소포장을 준비하세요. 직장에서는 일정표와 역할 분담을 새로 짜고 상사 보고를 한 단계 빨리 올리세요.
회의는 간결히, 결정은 명확히 이끌어가세요. 이직 준비 중이라면 갑신월의 이력서와 포트폴리오 초안을 만들고 을유월에 추천인을 확보하며 서류를 완성하세요. 면접 예상 질문과 답변을 녹음해 말투를 다듬고 파일명과 폴더를 체계화하세요. 길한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 육일, 십일, 십사일, 십팔일, 이십이일, 이십육일, 삼십일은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날입니다. 이중 육일, 십일, 십사일, 십팔일은 갑신월의 금 기운이 계획과 협상에 유리하며 이십이일, 이십육일, 삼십일은 을유월의 문서와 규정 기운이 강해 서명과 정리 작업에 좋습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서명은 오후에 배치하세요. 이동은 한낮에 뜨거운 시간을 피하세요. 길한 숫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를 활용하세요. 육과 십은 화의 열정과 금의 질서를, 십오와 이십은 실행과 연결을, 이십오와 삼십은 마무리 흐름을, 삼십오는 여유로운 결실을 상징합니다. 같은 끝자리를 반복하지 말고 고르게 분산하세요. 길한 색상은 붉은색, 검정, 은회색입니다. 옷의 포인트나 지갑, 펜, 카드 지갑 같은 자주 쓰는 물건에 적용해 집중력과 전략성을 키우세요. 공간에는 은빛과 회색의 작은 메탈 장식을 더해 금의 질서를 부드럽게 들이세요. 현관 거울 프레임이나 책상 펜꽂이처럼 자주 보이는 곳에 두면 효과적입니다. 이번 달 꼭 지켜야 할 점을 정리하겠습니다. 갑신월에는 큰 계획을 버리기보다 불필요한 것을 과감히 정리하세요. 말은 부드럽게, 일정은 여유롭게 잡아 변수에 대비하세요. 을유월에는 문서, 계약, 약정을 깔끔히 정리하고 핵심 조건은 이메일로 재확인하세요. 의심스러운 링크나 전화는 즉시 차단하고 공식 채널로 확인하세요. 과로와 밤샘을 피하고 수면 시간을 일정히 유지하세요. 가족 간 돈 문제는 경계를 명확히 하고 도움은 금액과 기간을 분명히 정하세요. 금의 질서로 생활을 다듬으면 화의 전략이 자연스레 살아납니다. 앞으로 삶을 살아가는 마음가짐을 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지만 먼저 마음의 공간을 정리해야 본질이 드러납니다. 아침에 감사한 줄을 적고 오늘 꼭 해야 할 일을 하나 정하며 잠들기 전 자신에게 따뜻한 칭찬을 건네세요. 하루 한 가지 작은 선행을 실천하세요. 화는 목을 타고 빛을 발하며 길을 밝힙니다. 뱀띠의 화목 기운은 치밀한 꾸준함에서 복을 키웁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걸음을 이어가세요. 그러면 남은 한 해가 고르게 빛날 것입니다.
인생은 경쟁이 아니라 계절의 흐름에 맞춰 한 칸씩 채워가는 여정입니다. 오늘의 나에게 따뜻함을, 어제의 실수는 교훈으로, 내일의 나에게는 작은 선물을 준비하세요. 배우는 마음을 잊지 말고 매달 책 한 권을 읽고 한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누세요. 걷기와 규칙적인 수면으로 몸의 리듬을 지키고 돈은 도구임을 기억해 필요한 만큼 쓰고 남은 것은 미래와 가족을 위해 모으세요. 관계에서는 먼저 안부를 묻고 고마움을 자주 표현하며 기쁨은 크게 나누고 서운함은 작게 다루세요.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선택을 하나 실천하세요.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 선생님의 길을 가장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망을 남겨주세요. 그 소망을 매일 새벽 정성껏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